이 증상이 보인다면 이미 위험. 하루라도 빨리. 췌장암에 소름 끼치는 초기 증상 6가지. 소화가 안 되는 이유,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췌장은 우리가 먹는 음식의 소화와 혈당 조절을 담당하는 매우 중요한 장기입니다. 그러나 췌장은 이상이 생겨도 특별한 증상이 바로 나타나지 않아 조기 발견이 어렵습니다. 특히 당뇨, 췌장염, 심한 경우 췌장암과 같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초기 증상에 대한 인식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췌장이 손상되기 시작할 때 몸이 보내는 주요 신호입니다. 혹시라도 해당 증상이 있다면 가볍게 넘기지 말고 꼭 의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요 증상 정리. 이유 없이 구역감이 밀려온다. 음식을 먹지 않았는데 갑자기 울렁거림, 메스꺼움이 찾아올 경우 췌장에서 소화효소 분비에 문제가 생겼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육류 섭취 후 더 심해진다면 주의가 필요합니다. 평범한 음식도 소화가 잘 되지 않는다. 췌장은 음식 소화를 돕는 소화효소, 리파아제, 아밀라아제 등을 분비하는데 췌장이 약해지면 이 효소 분비가 줄어들어 속이 더부룩하거나 설사, 변비 등이 반복됩니다. 혈당이 갑자기 오르거나 당뇨 증상이 나타난다. 췌장은 인슐린을 분비해 혈당을 조절합니다. 인슐린 기능에 이상이 생기면 공복 혈당이 오르거나 피로감, 갈증, 잦은 배뇨 같은 당뇨 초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얼굴이나 눈, 손발이 노랗게 변한다. 췌장관이 막혀 담즙 배출이 안 되면 황달 증상이 나타납니다. 특히 눈의 흰자위가 노래지는 경우 췌장과 담도계의 문제일 수 있어 정밀 검사가 필요합니다. 허리 위, 명치 아래 통증이 생긴다. 췌장 질환은 복부 깊숙이 통증을 유발합니다. 특히 허리와 복부 사이 또는 명치 중심에서 등 쪽으로 뻗는 통증이 지속된다면 급성 또는 만성 췌장염을 의심해야 합니다. 누워있을 때 통증이 심해지고 앉거나 몸을 앞으로 굽히면 일시적으로 완화되기도 합니다. 혈당 조절이 갑자기 안 되고 당뇨가 악화된다. 기존에 당뇨가 없던 사람에게 갑작스런 혈당 상승이 생기거나 기존 당뇨 환자의 혈당 조절이 어려워졌다면 췌장의 인슐린 분비 기능이 악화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는 췌장 종양의 초기 증상일 가능성도 있습니다. 외부 전문가들이 말하는 췌장 질환의 초기 징후. 미국 국립당뇨병소화기 신장질환 연구소 NIDDK에 따르면 초기 췌장 질환은 증상이 모호하고 다른 소화기 질환과 혼동되기 쉬워 정기적인 혈액 검사와 영상 진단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 췌장암 전문의들은 40세 이상에서 새롭게 발생한 당뇨는 췌장암의 초기 신호일 수 있다 고 경고하며 최근 6개월 내 급격한 체중 감소, 식욕 저하, 당뇨 악화 등이 동반된다면 즉시 검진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췌장을 지키는 실천 팁. 기름진 음식과 술 줄이기. 지방이 많은 음식은 췌장에 부담을 주며 알코올은 췌장 세포를 직접 손상시킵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혈당 관리. 혈당이 급격히 오르내리는 식습관은 췌장을 혹사시킵니다. 채소, 과일, 통곡물 중심의 식단 유지. 항염 작용이 있는 브로콜리, 토마토, 블루베리 등은 췌장 건강에 도움됩니다. 적절한 수분 섭취와 운동 병행. 수분 부족은 췌장 효소 활동을 떨어뜨리고 염증 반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췌장은 몸 깊숙이 숨은 장기이기 때문에 평소 상태를 알기 어렵고 통증이 나타날 때는 이미 많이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몸이 보내는 미세한 신호들에 귀를 기울인다면 더 큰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아무 이상 없던 식사에서 갑작스러운 변화, 혈당 조절 이상, 황달이나 소화불량 같은 증상이 반복된다면 반드시 췌장을 의심하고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관심이 큰 병을 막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췌장은 삶의 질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췌장을 위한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췌장암은 침묵의 암이라고 불릴 만큼 초기 증상이 미묘하고 놓치기 쉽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소름 끼치는 6가지 신호를 기억하시고 혹시라도 해당 증상이 지속된다면 반드시 전문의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조기 발견만이 생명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감사합니다.